바로 우리나라는 세계 1등국가로 가는 세계 1등국가로. 그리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주장은 뭐냐?
Then what does President Yoon say next?
한미일 동맹을 강화시켰습니다.
We must
이거는 벌써 전반기 안에 완전히 오늘 이 시대까지
reinforce from U.S.-Japan trilateral alliance.
한미일 동맹을 이렇게 강화시킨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이 기록입니다.
And no one reinforce our trilateral alliance as much as you Do you agree to this?
기록. 이해되십니까? 내가 여기 연설하기 오기 전에 어떤 여기 기자 한 분이 나한테 이렇게 말을 해다.
Before I came here, one reporter
뭐냐면 차라리 대한민국을 미국의 51개 주로 편성을 해달라고.
that you must make South USA, of the USA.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는 할 수가 없지. 그래도. 그러니까 우리는 한미일 동맹을 강화를 시켜야 일단은 중국이 두 손을 드는 겁니다.
Because that is we must first have reinforced our trilateral alliance.
중국이. 이해가 돼요, 안 돼요?
That's how we can combat China.
아니, 일본하고 우리하고 문재인이가 원수를 만들었어.
And Moon Jae-in made Korea Japan
만드니까 이 새끼가요, 이 문재인이가 중국 가서 혼자 밥 처먹은 거 알아 몰라?
as enemies. However, he became a pariah within diplomatic level.
알아 몰라? 우리가 한미일 동맹이 강화되어야 중국이 꼼짝을 못하는 거야.
It is only through alliance of U.S.
중국이.
and Japan
이해되십니까?
that can combat
먼저번에 대통령이 탄핵되기 전에 APEC 회의에 갔을 때 시진핑이 먼저 와가지고 마음대로 그 사람 해라.
China. Before President Yoon was impeached,
그렇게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to the public.
지금도 이 서버를 공개를 못하는 거예요.
That is what should happen because they cannot.
왜 그러냐? 니들이 선거를 조작했기 때문에.
That's because
무슨 대한민국 국민들이 뭐 정신이 나간 줄 알아?
you think the Korean citizens are dumb.
그래서 우리는 지난 주간에 광화문 선언을 발표했어요.
And that's why last week, we have declared this
자, 광화문 선언 발표한 거 내가 직접 발표했는데 여러분 다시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광화문 혁명 공약. 우리 광화문 애국운동은 헌법 전문에 보장된 4.19 혁명 정신에 따라 다음과 같이 대국민 공약을 선포한다. 첫째, 헌법 제13조에 따라 동일한 사건을 재탄핵할 수 없으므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은 원천 무효로 선언한다. 둘째, 헌법 위의 권위인 국민저항권으로 윤석열 대통령과 총리 및 내각을 즉시 원상복귀할 것을 선언한다. 셋째, 헌법 위의 권위인 국민저항권으로 근본 계엄령 선포와 해제는 헌법적으로 정당했음을 선언한다. 넷째, 부정선거를 주도한 중앙선관위를 해체하고 불법선거로 당선된 국회를 해산하며 3개월 이내에 재선거를 시행할 것을 선언한다. 다섯째, 정당한 계엄을 수행하다가 불법 체포, 구금된 군인과 경찰들을 즉각 석방하고 원상복귀할 것을 선언한다.
여섯째, 계엄에 역행한 반국가 세력은 즉시 구속 처벌할 것을 선언한다. 일곱째, 간첩에 의해 장악된 민주노총과 언론노조를 포함한 주사파 세력을 철저히 척결할 것을 선언한다. 여덟째, 군인, 경찰, 검찰, 공무원들은 정중동하되 반국가 세력자들은 반드시 체포, 처벌할 것을 선언한다. 아홉째, 윤석열 정부는 무능하고 계엄에 저항한 자들을 즉시 해임하고 대한민국을 건국한 이승만 건국 대통령 정신과 박정희 대통령의 산업화 정신에 충실한 자들로 교체할 것을 선언한다. 열째, 거짓 선동으로 사회를 혼란시키는 반국가 언론과 유튜브를 제재할 것을 선언한다. 열한째, 국민에게는 무한 자유와 일상생활을 보장할 것을 선언한다. 열두째, 헌법 위의 권위인 국민저항권에 따라 우리 국민저항 광화문 본부는 위의 사항이 관철될 때까지 계속 투쟁할 것을 선언한다. 국민혁명의장 전광훈 목사 드림.
만세! 만세! 자, 황선홍 장군님. 아니, 오스트리아는 개봉되지 않는 표가 5개가 있다고 해서 대통령 선거를 3개월 안에 다시 했던 거예요.